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경기도 가평 북면 목동리 일대에서 발굴한 6.25 전사자 유해의 신원을 고 전원식 일병으로 확인했습니다. 고인의 유해는 유가족과의 협의를 거쳐 내년 초 안장할 예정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 전원식 일병의 유해 발굴은 지난 2014년 3월 가평에 거주하는 지역 주민의 제보로 시작됐습니다. 어릴 때 제보자의 할아버지로부터 들은 얘기를 제보했고 유해발굴감식단은 이 제보를 토대로 현장을 조사한 뒤 2015년 10월 1년 반 만에 유해를 발굴한 겁니다. 고인은 국군 제8사단 10연대 소속으로 6.25 전쟁에 참전해 1951년 2월 가평지역 전투에서 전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발굴 당시 두개골을 포함한 완전한 유해의 모습으로 발견됐으며 단추와 옷핀, 빗을 포함한 유품 약 23점이 함께 발굴됐습니다. 신원 확인은 고인의 딸이 지난 2019년 11월 유전자 시료를 채취했고 이후 유해와 유전자를 비교 분석해 가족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고 전원식 일병이 전사하던 당시 2살이었던 고인의 딸 전정숙 씨는 아버지가 돌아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고 무덤덤하다며 아직 실감이 나진 않지만 아버지가 돌아오셨다는 사실이 매우 기쁘다는 심경을 밝혔습니다. 고인의 유해는 유가족들과의 협의를 거쳐 내년 1월경 호국의 영웅 귀환 행사를 거행할 예정이며 이후 국립현충원에 안장할 예정입니다. 2000년 4월 시작한 6.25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을 통해 지금까지 신원이 확인된 전사자는 모두 157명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